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와 바알세불입니다. 아, 바알세불이 뭐냐면 파리를 얘기해요. 파리. 그러니까 출애굽에서 보면 네 번째 재앙이 파리인데요. 아, 첫 번째 아, 출애굽을 할 때 제일 처음에 하나님께서 징계하고 치는 것이 우상들입니다. 맨 처음에 나일강, 그 다음에 개구리, 그 다음에 이, 그 다음에 파리. 파리 재앙이 바알세불 이야기하고, 바알세불은 그 귀신의 왕, 아, 귀신의 왕을 얘기하고, 우리가 엘리야가 그 바알세불과 아세라상 그 제사장들 아, 팔백오십 명, 사백 명, 사백오십 명을 할 때 바알세불이 있었죠. 거기서 바알의 바알이 그래서 우상의 왕, 귀신의 왕, 어, 왕이라고 어, 별명이 붙어 있고, 그래서 블레셋이 믿는 어, 귀, 그 우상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하나님께서는 넷째 재앙 때부터 아, 내 백성과 아, 내 백성이 아닌 자들을 구분하셨고 고센 땅을 구분하셨습니다. 그래서 바알세불을 이야기하는데 귀신 이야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성령 말씀이 나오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얘기하고, 그 다음에 우리의 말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어떤 것을 보시느냐. 우리가 귀신이 들린 자들을 예수님께서 쫓아내니까 바알세불을 힘입어 쫓아냈다 이야기합니다. 바알은 귀신의 왕을 이야기하고 우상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섬기고 사느냐는 우리 심령 가운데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출애굽에서도 우상을 먼저 치시고 그 다음에 가축, 가축을 치신, 치시고 우리에게 질병을 주셨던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심령이 먼저 어, 정돈이 돼야 돼요. 우리 심령이 먼저, 아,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하셨고, 그의 나라는 아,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내 안에 무엇이 있는지를 여기 이 말씀을 통해서 알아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삼, 삼십 절 말씀을 보시면, 아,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우상을 몰아내고 우리의 귀신, 귀신에 대해서 우리의 성령, 세상에서 말하는 귀신과 성경에서 말하는 귀신은 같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귀신은 그 귀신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이모 귀신, 뭐 달랑 귀신, 뭐 그런 귀신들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우리에게 우리의 마음에 생각을 틈타서 들어와서 우리를 혼란케 하고 혼미케 하고 내 마음을 뺏고 내 생각을 뺏고 나를 어, 내 자유의지를 끊는 그것을 우리는 귀신이라고, 성경에서는 귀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귀신을 몰아내고 성령이 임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향한 거듭남을 통해서 우리는 언제나 의와 평강과 희락 가운데 하나님이 보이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상을 몰아내고 아세, 바알을 몰아냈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 말씀하시고, 우리 신앙인들이 착각하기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성령 충만할 때와 성령이 소멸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성령이 신앙생활에서 멀어졌을 때가 있고, 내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할 때가 있고, 내가 느낌에도 성령이 충만할 때가 있고 은혜가 충만할 때가 있는데, 우리가 성령이 충만하지 않을 때는 성령이 부족한 게 아니라 그만큼 우상이 채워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빛이, 어둠이 임한 곳에 빛이 오면 어둠이 물러가듯이 내게 어둠이, 내가 빛이 충만하지 않다는 것은 뭐냐? 어둠이 채워져 있는 거예요. 그 자리에 누가 차, 차지하고 있느냐? 바알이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우상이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오직 성령으로 우리가 채워지지 않으면 무엇이 나타나느냐? 내 입에서 더러운 말이 나온다는 거예요. 내 입에서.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신 대로 뭐라 그래요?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그리고 그 위에 말씀이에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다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성령 모독죄라는 말도 아시, 들어봤을 거고, 성령이, 우리가 성령을 거역하면 왜 사하심을 얻지 못하느냐? 우리가 내 심령 가운데 성령이 오시고 우리가 예수를 거역하고 예수가 주시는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거역하게 될 때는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 말씀하십니다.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는 것은 무엇이냐? 그 징계를 반드시 받는다는 거예요. 대가를 치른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영성이 우리가 되어 있지 않아서 보이지 않는 것을 믿지 못하고 보는 대로 행동하는 사람은 내 신앙이 거기까지밖에 못하, 그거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것에 따라 어, 징계를 하시고 우리가 음, 사하심을 얻고 사하심을 못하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근데 내가 성령이 충만해서 성령의 뜻을 알고 내가 하나님을 아는데 그것을 그 아는 사람이 그걸 거역했다는 것은 그 대가를 반드시 치르게 하신다는 것이. 그것을 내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성령이 아니고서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성령의 뜻을 아는데 알고도 내가 그걸 행치 않고 내가 알고도 내가 그것을 거부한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거를 아시고 그것에 대해서는 반드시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 뭐냐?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징계가 있다는 것은 무엇이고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소통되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징계한다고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내, 내 입으로 예수를 이야기하고 하나님 아버지를 이야기하고 말씀을 우리가 줄줄줄 위해서 하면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행동이 내 입에서 나오는 그 말이 우리가 정결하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떠들고 내 마음대로 정죄하고 내 마음대로 내, 내 입을 놀릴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심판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귀신과 바알세불 이야기하다가 성령 말씀을 하다가 그 다음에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하시다가 그 다음에 성령이 에, 거절하면, 거부하면 모독하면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다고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삼십삼 절 말씀부터 나무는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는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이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마음에 거득한 것을 입으로 말, 말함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어, 출애굽에서도 그랬고 민수기에서도 그랬고 말씀하신 길을 너희가 말한 대로 내가 행한다 말씀하십니다. 어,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을 하고 어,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내가 들은 대로 행하리라 하면서 그 이스라엘 민족을 다 죽입니다. 모세, 모세까지도 거기서 죽게 되죠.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거기서 살아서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이죠. 그들이 말은 자기들의 생각과 똑같지 않았어요. 자기들은 살기 위해서 우리를 여기서 죽게 했다고 원망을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내 들은 대로 행한다고 하시면서 다 죽입니다. 우리의 입술의 말이 내 생각과 다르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입술을 열매로 보시고 그 말, 내, 네 입에서 나온 것이 네 마음에 가까운 것이고 네 마음에 가득 찼기 때문에 그것이 네 입으로 나오는 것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말을 그렇게 했지만 내 마음은 그게 아니야. 이것이 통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네 입에서 네가 말을 그렇게 하면 네가 말한 대로 심판을 받고 네가 말한 대로 내가 듣고 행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중요한 것이고 우리의 입술이 어떤 말을 하느냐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이 그것을 보시고 듣고 기억하시고 그대로 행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무엇이냐? 하나님께 대해서 우리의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으며 하나님과 함께 우리가 동행하는 삶을 할 때 하나님과의 대화가 기도고 우리의 입술에 나오는 것이 기도고 우리의 삶 가운데 내 말이 기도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이고 내 말이 어떤 말을 하든지 어느 상황에서 하든지 하나님께서는 그 말을 들으시고 그대로 행하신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 속에 무엇이 들었는지는 말을 통해서 아신다는 것입니다. 내 말을 들어보면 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 우리가 영적인 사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가 아, 대화를 하고 상담을 해보면 그 사람이 어떤 단어를 쓰는지, 어떤 말을 하는지, 그 말에 어떤 감정을 담아서 내보내는지, 그것을 보면 그 사람의 신앙 상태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속에 무엇이 들었는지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정확하게 보시지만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 사람을 볼 수 있게 하시고 그 영을 볼 수 있게 하시고 성령을 분별케 하시고 성령을 따라 행할 수 있게 해주십니다. 우리는 오직 영이신 영, 영 중에 가장 우리는 성령님만이 영이시고 그 외에는 다 귀신이고 아세라고 우상입니다. 오직 우리는 성령에 의지해서 성령의 말씀에 따라 이 말씀이 주신 교훈에 따라 이 말씀이 하라고 하시는 대로 믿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경외하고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은 말을 함부로 할 수가 없고 말에 제어장치가 있어야 되고 말에 대해 의지가 들어 있어야 되고 말에 절제가 있어야 되고 말에 거룩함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말에 실수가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언제나 주님께 나아갈 때 아, 내가 오늘 어떤 말을 하고 어떻게 살았는지만 잘 살펴봐도 내 성령의 상태, 내 영의 상태 모든 것을 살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 내 이 말이 다 드러난다고 생각하고 내 마음이 다 드러난다고 생각하면 우리가 말을 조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귀신은 우리의 생각을 틈타, 우리 마음에 있는 생각을 틈타서 들어와서 우리를 혼미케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우리를 욕심에 의해서, 우리 탐욕에 의해서 내 권위, 내 권위를 세우기 위해서, 나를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는 사용을 합니다. 내가 생각지 못한 것들을 드러내고 내 마음에 있는 것들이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들어가는 것이 더러운 게 아니라 나오는 것이 더럽다고 말씀하셨던 거죠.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 언제나 말에 대해서 항상 조심해야 하고, 우리가 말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내, 내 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보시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 속을 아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틀린 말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뜻을 모든 걸 감찰하시지만 결국 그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귀신 또한 그 열매를 통해서 우리를 어, 가지고 어, 무저갱으로 지옥으로 끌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아, 우리가 어, 우리 삶 가운데 아, 내가 하는 말은 귀신도 듣고 하나님이 듣고 또 우리 사람이 듣습니다. 근데 그 틈을 타서 귀신도 역사하고 성령님도 역사하시고 또 우리의 관계도 결정이 나고 우리의 속에 든 것이 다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도 출애굽에서 아, 파리의 왕 어, 귀신의 왕, 이 파리의 우상을 맨 마지막으로 치시면서 그 다음에 가축을 치신 것은 무엇이냐면 맨 처음에 우상부터 정리하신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맨 처음에 우상부터 정리했다는 것은 무엇이냐? 여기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귀신을 쫓아냈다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귀신을 쫓아냈으면 우리가 뭐야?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고 말씀하신 것이 뭐냐? 우리가 바알세불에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 것이 아니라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며 성령의 능력이 내게 임하고 성령이 내게 주신 능력을 사용함으로 인해서 바알세불을 쫓아내고 귀신을 쫓아낸 것은 내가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고 내 심령이 내 마음이 깨끗한 것을 내는 그 권능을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귀신을 쫓아낸 것은 예수의 권능과 권세가 내게 임했고 그 능력과 권세로 인해서 우리는 우상을 쫓아내고 내 심령이 정결하게 되고 내가 거룩하게 되고 내가 주님의 자녀가 돼서 그 귀신을 쫓아냈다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벌써 임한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귀신을 쫓아낸다는 것은 내 심령 가운데 더러운 생각, 탐욕, 우리가 정욕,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불평, 불만, 두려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심령 가운데서 그것이 어둠임을 분별해서 그것을 몰아내고 주님께 담대하게 나의 모든 것을 드러낼 수 있을 때 내가 주님 앞에 나타날 수 있고 내가 모든 것을 주 앞에 내가 내 흠이나 내 모든 것을 드러낼 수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의롭다 칭해 주시고 너희가 내, 내 자녀라고 칭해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내 심령 가운데 임하는 것입니다. 내 스스로 내가 악과 선을 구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내 모든 것을 드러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빛으로 분별해 주시고 그것을 우리 심령 가운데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우리가 우상을 우리가 몰아내게 하고 귀신의 역사를 몰아내게 하셔서 오직 하나님의 주신 평강 가운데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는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 오직 주님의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우리가 이웃과 함께하며 이웃을 사랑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이고 우리가 좋은 나무가 되는 것이고 우리의 입술의 열매가 좋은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언제나 입술을 조심해야 되고 입술을 절제해야 되고 입술을 통해서 거룩을 드러내야 되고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내 입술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고 그래서 내 입술을 통해서 예수를 찾고 예수께 구하고 먼저 고하고 그러면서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요한계시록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이름, 예수의 이름이 우리 이마에 새겨지는 것이고 거기 십사만 사천이 하나님의 이름이 새겨진 그 십사만 사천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이 없는 사람은 다 짐승의 표요, 짐승의 손이 되는 것이고 오직 성령님만이 여기서 말씀하신 귀신을 몰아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사람은 하나님의 이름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또 예수의 이름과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영광 돌리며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는 구원의 삶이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이름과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며 찾고 그 속에서 평안을 얻는 감사하고 기쁜 하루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네,